이준석이 하면 좌철근 우은하요. 근데 이 허은아 대변인을 아직도 놔두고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러면 뭐 이렇게 인적 쇄신을 안 하면 권성동 대표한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하라 하고 지금 국회 앞에서 시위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군데를 건드린 겁니까?
그렇다니까요.
강릉부터 시작해서 대학생부터 시작해서 최저임금 노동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명을 건드렸어요.
웃을 일이 아닌데.
그리고 정말 백 없는 부모들은 무슨 죄입니까? 아빠 친구가 국회의원이 아니어가지고 내 자식 아무데나 못 들어가는 그런 일반 서민들은 어떡하란 말이에요.
아,
당시 징계위원회는 강릉시청 인사행정 담당을 맡았던 권 직무대행의 또 다른 친척이 포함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징계 조치 이후입니다. A업체는 행안부 감찰이 있었던 2020년 10월 이후에도 강릉시로부터 수의계약으로 76건의 사업을 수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공정을 얘기하는데 전혀 들리지가 않더라니까요.
예.
저희도 그런데 일반 국민들께서는 어떤 심정으로 이 연설을 보셨겠습니까?
네, 예.
예.
오늘 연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저희 국민의힘을 선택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반지성시대를 종식하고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라는 국민의 목소리가 여전히 귓가에 생생합니다. 당내 문제로 걱정을 끼쳐드렸고 국회 정상화가 늦어지면서 민생 대책은 지연되었습니다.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초심의 자세로 국민의 뜻을 섬기겠습니다.
예.
이제 어제는 이제 민주당의 박홍근이가 대표 연설했고 오늘은 권성동 대표 연설입니다.
예.
예.
권성동 원내대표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우선 이제 우선 좀 속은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요?
문재인만 16번인가 17번 하면서 민생 고통 주범이 문재인이다.
예.
이 얘기를 쭉 했습니다.
아, 맞는 말이죠.
예, 쭉 했습니다.
아, 문재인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석열 정부가 힘들어진 거 아닙니까?
예, 예, 쭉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박 인사도 이제 좀 공격을 했고, 여러 가지 공격, 우선 경제 실책 잘못한 걸 쭉 지적을 했어요.
예.
소주성 고용시장, 그 다음에 국가 채무가 많이 있는 거, 탈원전, 전기요금 이런 거 쭉 얘기를 했는데 다 맞는 얘기고, 이제 그 대안도 좀 제시를 했습니다.
예.
대안을 제시를 했는데, 부동산
예.
정책에 있어서는 이 공급을 확대하겠다.
음.
공급을 확대해서 주거 안정을 시키는 이런 정책으로 가겠다.
예.
문재인 정부하고는 전혀 다르죠.
음.
그 다음에 조세제도 개편해서 세제 개편을 하겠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눈여겨볼 대목은요. 좀 평가할 만한 대목은 개혁 있지 않습니까?
음.
개혁.
개혁.
예, 사실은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뭐 내부 이준석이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두 달 동안 아무런 개혁 입법 하나 제시를 못했는데 개혁에 대해서 하기 어려운 그 표 계산하지 않고 꼭 필요한 개혁 분야에서 연금개혁, 그다음에 노동개혁, 교육개혁 이 세 가지 분야의 개혁을 논의하자.
예. 음. 음. 예. 음. 중요하죠.
예, 논의하자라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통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요.
예.
뭐 더 하실 얘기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요?
아니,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알박기 얘기도 했어요.
아, 예.
알박기.
전현이 아직도 안 나갔죠?
예, 예.
예. 아니, 예.
알박기 인사를 했는데 좀 염치 좀 있어라 이거죠.
음.
그러면서 실패한 정부에 실패한 고위 공직자들이 안 나가고 버티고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음.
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알박기 인사니 뭐니 해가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을 했지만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야기를 하니까요.
예. 예.
약간은 좀 안 들리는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무슨 공정? 글쎄, 권성동 원내대표가 저런 발언을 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약간은 드는데요. 진짜 그 민심이 그렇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는 지금 당대표 직무대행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이준석 은근히 봐주는 게 아니냐,
은근히 아니라 대놓고 봐줬죠.
지금 이런 의심도 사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권성동 대표가 해야 될 게요. 당내하고 그 다음에 국회의 원내대표니까 당대표 직무대행으로서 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당 원내대표로서 할 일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당 원내대표로서 할 일은 오늘 원내대표 연설에서 나름대로 좀 한 것 같아요.
음. 예.
잘 정리를 했어요.
예.
새로운 뭐 제안 없었습니다만은.
음.
근데 우선 당내에서 보면은 당내 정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정비해야죠.
그럼 이준석이가 징계 먹고 갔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빨리 최고위원을 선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빨리.
아, 그거 왜 안 해줍니까? 안철수 의원을.
그걸 안 하고 있어요. 그걸 안 하고 있어.
아, 이거는 대국민 약속을 깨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전에는 급하니까 일단 뭐 안철수 그 당과 합당을 하겠다 하면서 앞에서는 계약하겠다고 해놓고 뒤로 진짜 와가지고는 화장실 들어갔다 마음 바뀐 그런 상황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게 무슨 약속을 지키는 겁니까?
그러니까 빨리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 이준석이가 지 개인적인 사감 정치 때문에 안철수 미워가지고 그 두 명 안 해본 거 아니에요.
예. 음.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그 잘못된 걸 갖다가 바로 직무대행이 바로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아, 해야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인적 쇄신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여의도 연구원장, 그 다음에 대변인들, 사무총장은 뭐 짧은 기간에 놔둔다 치더라도 대변인하고 여의도 연구원장은 바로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음. 예. 음. 대변인 바꿔야죠. 이 여의도 연구원장은 대선 패배 때부터 사실은 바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이준석이 바른 계보해가지고 딱 눌러 앉아가지고 아주 장난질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직도 지상욱인가요?
예, 그렇다니까요.
아니, 지금 바꿔야죠.
이거 안 바꾸고 있어. 그 다음에 이준석이 징계받을 때하고 김철근이하고 아주 좌철근이 우은하.
아, 허은아.
예, 허은아인데 우측에 허은하고 좌측에 철근이 아닙니까?
좌철근 우은아.
예, 그러니까 이준석이 가면 좌철근 우은하요. 근데 이 허은아 대변인을 아직도 놔두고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러면 뭐 이렇게 인적 쇄신을 안 하면 권성동 대표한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 허은아 대변인은 이제 대변인의 그 자격과 그 능력 면에 있어서 굉장히 그 의심을 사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당 대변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상 이준석의 비서실장처럼 이준석 개인의 대변인처럼 행동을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당의 그 방침과 다른 이준석 보호하고 엉뚱한 소리 했던 그 대변인들, 그 대변인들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 대변인의 역할, 그러니까 그 당의 대변인이란 건 당의 입장을 설명하는 역할인데 본인의 출세의 길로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본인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그런 대변인들은 분명히 그 대변인의 능력과 자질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이렇게 이런 상태를 안 하고 있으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신뢰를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예.
평가를 못 받는 거 아닙니까?
본인 말실수도 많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말실수까지 있어본데 사과는 했어요.
이게 뭐 제대로 된 사과입니까? 여론에 밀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SNS에 글 쓴 거죠.
SNS에 사과를 했는데, 근데 이 사과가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사실 사과할 마음도 없었을 거예요. 받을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강릉 촌놈이라고 해보니까 이제 강릉 사람들 비하했다고 해가지고 강릉에서 지금 권성동 사퇴 촉구 1인 시위가 이어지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역구에서요.
지역구에서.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해버려가지고, 예? 권성동 사퇴 촉구가 강릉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니까요. 강릉에서.
본인 지역구에서.
예, 예.
예.
그리고 지역구 시민단체에서도 1인 하고 그 비하 발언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비하 발언뿐만이 아니고, 왜냐면은 권성동 의원 대표의 사실은 지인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대통령 지인도 지인이지만은, 그러면서 뭐 지역 강릉에 뭐 선관위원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지인이 좀 이렇게 좀 봐주기 대통령실에 간 거 아니냐. 그러니까 강릉 지역에서도 또 여론이 편파적해갖고 부글부글 또 끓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촌놈 발언과 더불어서. 그들끼리 아는 사람끼리 끼리끼리 다 해먹네.
그렇죠.
예, 저기 좀 언제죠? 저기 그 강원랜드 채용 때도 그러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여론이 아주 안 좋다니까요. 지금 지역구에서 안 좋아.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지역구 다 보도된 그 언론에 보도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강릉 시민행동이라는 뭐 시민단체가 있는데 사퇴하라고 지금 계속 릴레이 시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
여기서 이제 그 또 대학생들 7급 뭐 9급 자꾸 해버렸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는 공시생 그 취준생들 부글부글 끓어버렸잖아요.
음. 아, 열받죠.
그러니까 이제 대학생 단체에서 또 이제 중앙당사 앞에서 또 이제 권성동 또 퇴진 시위를 해요.
예. 어,
그게 강릉에서 하고 서울에서 하고 다 사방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 하나 더 빠졌는데요.
예.
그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데 그거 뭐 강릉 촌놈이 그 10만 원 더 받는 게 그게 뭐가 잘못이냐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요.
예.
지금 그 마트 노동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 단체의 일부도 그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사퇴하라고 시위를 했어요.
예. 예.
그럼 최저임금 받는 우리는 뭐냐? 최저임금도 못 받는 사람도 많은데 그럼 이건 뭐냐 하면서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하라 하고 지금 국회 앞에서 시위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군데를 건드린 겁니까?
그렇다니까요.
강릉부터 시작해서 대학생부터 시작해서 최저임금 노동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명을 건드렸어요.
웃을 일이 아닌데.
그리고 정말 백 없는 부모들은 무슨 죄입니까? 아빠 친구가 국회의원이 아니어가지고 내 자식 아무데나 못 들어가는 그런 일반 서민들은 어떡하란 말이에요.
아, 조국이 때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
그 상실감이 청년들과 서민 가족들 부모님 상실감이.
아니,
말 끊어서 미안합니다.
아직 저 말 안 끝났어요.
예, 예, 미안합니다.
예, 아니 그래서 이준석이도 어떻게 보면 아버지 친구가 그래가지고 거기 특혜로 들어간 거 아닙니까?
미안.
그 사적 채용이 제일 1순위 아니에요?
이준석이도 원조죠.
아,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비판을 해야지. 뭐 본인 거부터 이렇게 하니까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다가요. 이제 또 권성동 대표 같은 경우에는 JTBC 보도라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요.
어, 네.
친인척 일감 몰아주기 하고 또 강릉 지역에서 또 상당한 금액의 그 공사를 갖다가 또 몰아줘본 모양이에요.
음. 아니, 근데 권성동 그 국회의원인데, 그럼 뭐 일감 몰아주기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까?
네. 아니, JTBC 보도라니까요.
예.
왜 저한테 뭐라고 합니까?
아니, 어떤 내용입니까?
강원도 강릉 주문진항의 방파제입니다. 지난 2020년 9월 태풍으로 인해 이곳에 설치된 조명 장비가 크게 파손됐습니다. 강릉시가 1억 5천만 원을 들여 설치했는데 권모 씨가 운영하는 A업체가 사업을 맡았습니다. 권 씨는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의 사촌동생입니다. 당시 시의회와 시민단체들이 업체 측이 수의계약으로 특혜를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정부가 특별감찰에 나섰습니다. 현행법에 따라 2천만 원 이상의 사업은 경쟁 입찰을 해야 하지만 농공단지 입주사인 A업체는 예외가 인정됐습니다.
농공단지 기업의 경우 금액과 상관없이 수의계약을 맺을 수 있다는 규정 덕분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강릉시와 A업체가 농공단지 수의계약에 적용되는 직접 생산 의무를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조명 설치를 하면서 자체 생산품이 아닌 기성품을 사용한 게 문제가 된 겁니다. 당시 행안부의 감찰 보고서입니다. 공무원들이 사전에 농공단지 입주 확인서, 직접 생산 확인서 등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부적격 업체에게 특혜를 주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예산의 절감보다는 지역업체 일감 몰아주기로 비춰진다고 명시했습니다. 하지만 강릉시는 담당 공무원 등 7명에 대해 징계를 내리고 A업체에 대해서는 개선 요청 사항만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징계위원회는 강릉시청 인사행정 담당을 맡았던 권 직무대행의 또 다른 친척이 포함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징계 조치 이후입니다. A업체는 행안부 감찰이 있었던 2020년 10월 이후에도 강릉시로부터 수의계약으로 76건의 사업을 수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권 씨는 해당 사업은 적법하게 이루어진 것이라며 특혜 의혹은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그런 수의계약하는 과정에서 권성동 대표의 지인이 그것도 강릉에서 했다는 JTBC의 의혹 보도예요.
예. 아하.
그러니까 이것도 해명을 해야 돼요.
그렇군요. 이거 문제가 많죠, 사실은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라고 그러면 얼마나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이, 그러니까요.
네.
이런 거 없이 해야죠. 국회의원이 됐으면요.
예, 그래서 권성동 대표가 상당히 여기저기 오늘 대표 연설은 좀 그 평균 점수로 했는 것 같은데 여기저기 여론이 좀 몰리는 것 같아요.
아유. 아니, 이러다 보니까요.
예.
오늘 얘기한 교섭단체 대표 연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공정을 얘기하는데 전혀 들리지가 <laughs> 않더라니까요.
예.
저희도 그런데 일반 국민들께서는 어떤 심정으로 이 연설을 보셨겠습니까?
네, 예.
예.